안녕하세요. 이것이 신앙고백이다 시리즈 일곱 권 중 첫 번째 책 벨지카 신앙고백서 제삼십칠 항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삼십칠 항의 주제가 최후의 심판에 대한 겁니다. 제삼십칠 항의 본문이 육백삼십사 페이지에 있고 오늘 우리가 공부해야 될 그 내용은 육백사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저와 함께 육백삼십사 페이지로 가죠. 육백삼십사 페이지로 왔습니다. 끝으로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주께서 어떤 피조물에게도 알려지지 않은 정한 때가 가까워지고 선택된 자의 수가 완결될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셨던 것처럼 유형적으로 또는 가시적으로 하늘로부터 큰 영광과 위엄으로 오셔서 그분 자신이 산자와 죽은 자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며 동시에 옛 세상을 불과 화염으로 불태워 깨끗하게 할 것이라는 것이다. 그런데 모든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아마 여기까지 공부한 걸로 기억나는데요. 모든, 아니, 예, 모든 자, 즉 태초부터 세상 끝까지 있었던 남성, 여성과 어린아이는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듣고 알람이죠. 깜짝 놀라는 거죠. 예, 알람입니다. 예, 심판장 앞에 개인적으로 나타날 것이다. 예, 예, 괄호입니다. 죽은 모든 자는 지상에서 일어날 것이고 그들이 이전에 살았던 자신의 본래 몸과 결합, 연합될 것이다. 그때 살아있는 자는 다른 자처럼 죽지 않고 순식간에 변화되고 썩은 것에서부터 썩지 않게 될 것이다. 어, 여러분, 어, 여기까지 그 본문으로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 자, 그러면 육백사십칠 페이지로 여러분 저와 함께 가도록 하죠. 예, 육백사십칠 페이지로 왔습니다.
백사십칠 페이지입니다. 태초부터 세상 끝까지라는 것은 영원의 상대적 개념으로 시간을 말한다. 제가 참 강조하는 예, 예, 예. 시간 속에 있기에 죽음이다. 시간의 제한을 받지 않으면 변화도 없고 반복도 없고 죽음도 없다. 변하지 않은데요. 뭐. 시간, 심판의 범위는 시간 속에서 일어난다. 시간 속에서 일어난 것에 대해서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시간, 하나님의 창조죠. 그래서 in the beginning of the world 이렇게 이제 말하잖아요. 태, 에, 세상이 시작할 때 이렇게 말하거든요. 또 다른 말로는 시간이 시작할 때 이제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태초에라는 시간이 시작하면서부터 시작할 때 이제 이 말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에, 시간은 늘 이렇게 흘러가는 거야. 백, 백은 없잖아요. 계속해서 toward잖아요. 앞으로 향하여 이제 가는 겁니다. 근데 그 후에 시간이 창조되면서 죄가 창조된 것은 아니에요. 그렇게 말하면 큰 잘못입니다. 어, 인간이 죄를 유입시킨 거잖아요. 그렇죠? 타락으로 인해서. 예, 그래서 우리가 그걸 어, 좀 제가 짚고 가고 싶어서 그럽니다. 심판의 범위는 시간 속에서 일어난다. 죄가 있어서 우리가 죄를 범한 거 아니, 아, 저, 저, 범죄한 거 아니야, 타락한 거 아니야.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는 인간의 경험 대상이다. 그 경험 역시 시간의 일부분일 뿐이다. 심판은 시, 시간에서 영원으로 옮겨간 것을 말한다. 홍해 사건에서 쉽게 제가 두 강좌 전, 그러니까 세 번째 강좌에서 이것을 설명했다고 저는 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복수의 날을 상상케 한다. 홍해가 닫혀서 몰살하게 될 때를 상상한다. 양벽은 마치 영원이고 바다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지나간 것은 시간, 홍해 벽을 이룬 물이 합쳐졌다는 것은 시간에서 영원으로 이렇게 됐다고 보면 좋다. 영원 가운데 시간을 창조하시고 다시 영원으로 회귀하는 것을 말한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놀라운 위로였지만 아랍 군대, 아랍, 저 애굽 군대죠. 애굽 군대는 끔찍한, 잔인한, 갑작스러운 물이 이렇게 합쳐질 거 알았나요? 그걸 왜 그걸 모르죠? 아, 그, 그 이스라엘 백성 지나가 우리도 지날 수, 이게 자연현상인지, 이게 자연현상이 아니죠. 이적이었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서 닫혀버리는 거죠. 하나님이 만드셨고 하나님이 종기를 짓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모르죠. 시집 장가, 어, 최후 그 홍수가 멸하될 때까지도 사람은 시집가고 장가가고 즐기고 놀고 그냥, 그 그냥 갑니다. 이제 뭐 이제 그렇다고 해서 뭐 저는 뭐 구원받았으니 저는 그런 부류 사람이 아닙니다. 이런 자랑하는 말을 저 자신이 아닙니다. 그런 그런 마음은 추호도 없습니다. 천사장의 소리와 나팔 소리다. 이게 알람이라고 했습니다. 방금. 죽음에서 깨어나는 알람이다. 죽음이 사라진다는 것이다. 영원으로의 선언이다. 천사장의 소리는 꾸짖는 소리다. 소환이다. 죽은 자가 먼저 일어나고 살아있는 자도 중보자이셨던 심판자 앞에 소환된다. 근데 어떻게 소환된다 그랬죠? Personally. Personally. 개인적입니다. 나팔 소리는 계시록 팔 장 육 절에서 구 장 이십일 절의 말씀과 관련을 맺는다. 구약 성경 시대는 양각 나팔, 전쟁의 위험만 아니라 새로운, 네, 그래서 어, 나팔의 이제 재앙이 어, 나팔의 알림이죠. 일곱 가지 이제 나팔. 어, 어, 전쟁을 준비하는 사람도 놀래서 이제 준비하게 되고, 적들도 놀래죠. 어, 저놈들 미리 준비하고 있단 말이야. 이제 이런 식으로. 결국 나팔 소리는 주님의 날을 알리는 신호다. 재림시 그리스도와 아버지의 영광이 모든 천사와 더불어 완전히 명시될 때 외침, 천사장의 소리, 하나님의 나팔 소리 동원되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의 마지막 단계인 재림이다. 에, 천지 개벽이다. <laughs> 천지 개벽이다. 뭐 천지 자체가 없어져 버렸으니까. 소환되는 것은 심판장 앞이다. 그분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이제 복수자라고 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세상 법정과 하늘 법정, 이게 성격 자체가 다릅니다. 두 법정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다르다. 전자는 후자일 것이라고 착각하지 마라.
왜? 하늘 법정은 양심의 법정이기 때문에. 양심이 그냥 고합니다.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드러냅니다. 양심은 지식이잖아요. Con, 자, 다시요. Conscience잖아요. 이 사이언스가 지식이죠. 양심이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고해바칩니다. 양심은 하나님과 인간 중간 위치에 있는 것이다. 이게 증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여기 있는데 중간에 자리, 이런 개념이 아니라 또 양심의 책이 있다. 근데 책이 하나님이 무엇을 이렇게 뭐 참고서 보고 이렇게 너희는 뭐야 뭐 제가 큰 교회 부목사로 있을 때 목사님들이나 이름들 다 기억 못하니까 우리가 옆에 여기 어깨에 전장처럼 이름을 다 써요. 그럼 목사님이 그거 보고 이렇게 뭐 이렇게 하거든요. 중간 위치에 있는 거 아니다. 책이 있는 게 아니다. 전지하신 하나님께 무슨 책이, 그건 이제 우리의 표현들이죠. 그래서 양심은 중간에 있다. 이 말은 양심은 믿음을 담고 있는 그릇이다. 이렇게 말할 때라든가 이제 그런 의미는 양심 스스로가 예, 고발한다는 겁니다. 그 증인이라는 뜻이죠. 보초와 같다. 다 보고 있었다. 내가 잠자는 시간에도 보초들은 다 이렇게 워칭하고 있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인간을 끄집어내고 모든 비밀을 관찰했기에 어떤 것이라도 어둠이 삼키지 못한다. 이 세상에서 자행한 갑론, 을박, 무용지물이다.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이다. 영혼을 시간으로 상상하지 말아야 한다. 시간 속에 사는 인간이 하늘의 영광에 쏟아낸 이론들은 아무런 가치가 없이를 지니지 못한다. 누구든지 무엇이든 심판장 앞에서 감추거나 묻어 버리지도 못한다. 제가 어릴 때 이제 들었던 이야기도 꼭 뭐 적절하지는 않지만 이 양심의 법정. 예를 들어서 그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그 책이 있잖아요. 해와 같이 빛나리라. 이게 제가 어릴 때 이제 호기심이 있어가지고 종말론에 이제 관심이 좀 있어가지고 책을 읽는데 어느 분이 이렇게 그, 그 심판대 앞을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좀 적절하다, 뭐 그 상상이니까 그냥 상상으로 넘기십시오. 이렇게 죄가 드러나잖아요. 이게 빛으로 이렇게 통과하게 되어지면 마치 레이저, 우리가 시큐리티 이제 이렇게 그 코스를 지나게 될 때 뭐 웽, 웽, 웽 하면서 이, 이 안에 있는 것이 다 스킴 되잖아요. 그 참 몸이 안 좋다고 그러던데, 그것처럼 숨기고 숨겨도 투과시켜 버리잖아요. 그죠? 옷으로 숨겼는데 그냥 다 드러나요, 스크린에. 이제 그렇다, 이제 이 말을 하시더라고요. 하늘 법정은 그리스도의 법정 또는 하늘의 법정이라고 불린다. 여기 보시면은 하이델베르그 그리고 삼십삼 장 일 항. 이 법정의 심판장은 하나님이고 변호자는 중보자 하나님이신 그리스도이고 검사는 사탄이다. 이 검사라는 말이 이제 persecutor잖아요. Prosecutor. 영어로 이렇게 되거든요. 예, 변호자는 lawyer잖아요. 그래서 마치 나의 내 변호자 이런 것보다도 이제 어드보케이트라 그러죠. 이게 이제 훨씬 더 맞죠. Lawyer 안에는 뭐 prosecutor 들어가니까요. 그 다음에 심판장이 저지 하나님이다. 근데 이거는 뭐 어, 인간적인 표현입니다. 뭐, 뭐 법정회처럼 뭐 이렇게 그런 개념이 아니죠. 네. 그러나 그렇게 우리가 연상을 하면 조금 이해가 되지 않겠나, 이래서 이제 이런 설명을 이제 해설자용에서 제가 했지, 실제로는 그거하고는 다르죠. 우리 측면의 이해를 위한 것일 뿐 이런 상상은 하늘 법정에 아무런 영향도 주지 못하고 무의미할 것이다. 하늘 법정은 양심의 근거로 삼기에 정말 오늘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은데, 퍼스널이다. 누구와 함께 누구를 대신하여 소환되는 것도 아니다. 각각 심판받는다. 죄들의 용서나 칭의도 개인적 인격적이고 양, 양자됨도 인격적이고 심판도 인격적이고 거룩함도 인격적이고 실제적이다. 여러분, 분명히 여러분 정리하셔야 됩니다.
죄들의 용서, 칭의, 양자됨, 심판, 거룩함. 이 거룩함이 성화잖아요. 예, 성화거든요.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에 보면은 예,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있느니라. 이게 다 나온 내용이죠. 그래서 성화라는 말이 이제 거룩함을 말해요. 저는 이것을 선호합니다. 아무튼 이게 다 개인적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인격적입니다. 하나님의 인격을 존재죠. 어렵다고 여기고 인격적으로 죄들을 용서하시고, 이제 이게 지워진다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인격적으로 죄들을 용서한다는 이 말이 지워진다는 개념으로 받아들일 수는 없죠. 기도하니까 없어졌다. 아니요. 양자됨도 인격적이다. 개인적이다. 심판도 거룩함도 성화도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거룩하다 하지, 부부와 그리고 부자, 아, 아버지와 아들 하나님께서 한다. 신포도주, 아버지가 신포도주 마신다고 해서 아들도 비, 신포도주 아니다. 아버지의 죄를 왜 아들에게 매기겠느냐. 그런 거 아니다. 개인적입니다. 개인적입니다. 구원 개인적입니다. 선택 개인적입니다. 죽음 개인적입니다. 출생 개인적입니다. 쌍둥이 태어나는데 쌍둥이가 동시에 둘이 나오나요? 몇 초라도 뒤에 나오겠죠. 개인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행위 언약을 아담에게 주셨을 때 인격 개인적 순종을 조건으로 삼아 생명의 언약을 맺었다. 이뿐 아니라 후손에게 개인적으로 율법을 주셨다. 하나하나 정리되면 좋겠습니다. 도덕법을 통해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고 순종하라고 하셨다. 구원은 개인적이다. 정말 제가 말하고 싶은 겁니다. 인격을 보시며 판단한다. 다른 말로 존재를 보신다. 인격을 본다. 존재. 네. 하나님은 인간이 행할 수 있는 것을 보시지 않는다. 행위를 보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행위 보지 않죠. 하나님은 person을 봅니다. 하나님은 appearance도 보지 않습니다. 당연하죠. 하나님의 영이시니까요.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보십니다. 다른 말로 intention을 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의지, 뜻, 목적을 하나님 봅니다. 영의 기능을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의도라고 제가 했습니다. Intention. 좀 글자를 정확하게. 예. Intend. 너 뭘 하려고 했느냐? 그래서 너 왜 내 동생을 죽였냐? 주님이 하나님께서 물을 때는 알고 물으시는 거잖아요. 내가 뭐 아우를 지키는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되죠. 아담에게 내가 왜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주님 질문하실 때 당신이 나에게 주신 저 여자가 금지된 실과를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너는 왜 했느냐? 그, 그, 저, 뱀이, 이런 식으로. 예, 예, 주님은 무엇을 했느냐라고 묻지 않아요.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물어, 존재를 물어보신 거예요. being의 문제를 물어보신 거죠. being. 그런데 인간의 대답은 뭐냐면은 doing에 대한 대답을 하는 거예요. 이게 잘못됐죠. 하나, 아니야. 우리가 볼 때는 맞죠. 우리가 볼 때는 인간이 하나님이 행한 아까 뭐 우리가 어 이제 이 삼십칠 항을 계속 읽어보면 말과 생각, 농담까지도 하나님이 심판한다 이렇게. 근데 우리의 고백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laughs> 우리 양심이 다 고하니까 그는 변명할 시간도 없어요. 아, 변명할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변명을 해야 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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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인격적 심판이다. 이렇게 말해도 된다. 아버지가 신 포도주를 먹음으로 제가 방금 이야기했던 내용이 이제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죄가 후손에게 부정적 결과를 끼칠 수 있다고 느껴 하나님의 심판, 예루살렘 멸망이 현재 자신들의 죄 때문이 아니라 조상들의 죄 때문이라고 불평한 것에 대해 하나님의 선언이다. 자기 죄로 말미암아 사람이 각자가 죽습니다. 아무리 타인이나 환경 탓으로 어, 원망을 하겠죠. 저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어, 아닙니다. 자신의 허물 때문입니다. 원죄를 언급하면서 구원의 진리를 설명한다고 하여 그 원죄 때문에 인류가 이렇게 됐다는 해석은 매우 위험하다. 원죄 언급은 그 진리의 설명을 위함이지 완전히 구속사역을 깨닫기 위함이지 죄들의 책임을 하나님께 떠맡기라는 것은 아니다. 신성모독죄다.
부활천사 영의 존재를 믿지 않는 사두개파가 예수님을 곤란하게 만들기 위해 기업 물을 자에 관한 질문을 듣자. 일곱 명의 형제 모두와 결혼한 여인은 천국에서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자, 우리는 여기서 여러분 그 수가성 여인이 다섯 명의 남편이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과 여러분 잘 연관을 시켜 보십시오. 그래서 주님 뭐라고 했어요? 지금 있는 자는 또 너의 남편이 아니다. 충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물동이 버려두고, 아니 물동이 버려둔 것이 아니라 에, 내가 알기로는 유대인들은 여기서 예배드리라고 그러고 저기서 예배드리라고 하는 이런 대화들을 이제 이어서 나중에 그가 물동이 버려두고 이제 갑니다. 여러분, 아내 이 여성이 다섯 남자를 둔데 지금 있는 같이 살고 있는데 그 남편 아니잖아. 여러분, 그 이야기는 뭐예요? 하나님은 영이고 여기서도 저기서도 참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다. 당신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드리라 그러고 우리는 여기 사마리아에서 예배드리는데요. 자, 이렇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이야기하자 마치 사두개파가 기업 모르는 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예수님을 곤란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처럼 그런 마치 이야기, 물론 성경은 다릅니다만은 그러한 에, 처럼 이렇게 들려요. 근데 사두개파가 그러잖아요. 누구의 남편입니까? 예수님이 그래요. 너 남편 아니잖아. 여러분, 주님의 그 관점을 우리가 조금 우리가 맛을 볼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주님이 물은 게 뭐죠? 기업 물을 자에 대해서 물은 거예요. 수가성 여인에게. 나는 내 남편이 있는데요. 아니야, 너 없어. 그 말은 뭐죠? 너는 주님을 만나지 못했어. 그 이야기예요. 여러분, 여러분 좀 밝혀 어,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예. 이때 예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고 하시면서 그분에게 모든 자가 살아있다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고백을 쉽게 이야기한다. 하나님의 영원성을 생각하지 못하는 인간의 상상력과 인간관계의 포기를 명한다. 너 남편 아니잖아.
너 구원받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너 구원받은 거 아니잖아. 너 그리스도인이라고 너가 말하지만 너 남편이 있다고 말하잖아. 아니잖아. 그런데 사두개파가 영도 천사도 믿지 않으면서 기업 물을 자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해요. 중보자이신 기업 물을 자에 대해서 주님께서 마치 수가성 여인에게 말하는 것처럼 너 남편 데리고 와. 기업 물을 자를 데리고 와. 다른 말로 너 예수 믿는 것이냐? 주님을 모신 것이 맞냐? 이 이야기와 같은 거예요. 만족이 없으니까. 그래서 모든 자가 잠자는 시간에 물동이로 물을 길러러 온 거죠. 거기서 당황하고, 하여튼 뭐 이 대화를 여러분께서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것은 오늘의 고백을 쉽게 이해한다. 하나님의 영원성을 생각하지 못하면 안 된다. 하나님에 대한 그릇된 착각은 사두개파를 꾸짖으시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이런 자세를 경고하고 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여기에 육백오십 페이지인데요. 여기서 할 것을 여러분에게 약속드리고요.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셔서 고맙고 남은 시간 행복하십시오.